뭐 얼마 안 걸렸어요, 그죠? 설치 자체는 굉장히 쉬워요. 어, 이렇게 쓰시면은 아마 여름에 우리가 요즘에 스텔스 차박 많이 하시잖아요. 뭐 주차장에서도 요즘 규제가 많아가지고 앞에 뭐 깔고 하기 힘듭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트렁크만 딱 열어놓고 차에 모기장 딱 해놓고 안에 계시면은 환기도 잘 되고 시원하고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겨울에는 혹은 비가 오면 얘 이제 떼고 안에 있는 우레탄 창으로 바꾸게 되면은 동계 캠핑도 가능한 굉장히 잘 만든, 예, 테일게이트 스크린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캠스캠핑입니다. 어, 오늘은 요즘에 저희 매장에서 많이 판매되는 제품이에요. 이 스타렉스 모기장 중에서는 가성비 그리고 품질 최고인 제품입니다. 자파팜의 테일게이트 스크린, 제가 앞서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었어요. 이게 설치가 굉장히 쉽다라는 게 장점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냥 요 고무 패킹만 빼고 건 다음에 다시 끼시면 되거든요. 안에 뭐 볼트 체결이라든지 브라켓을 연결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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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드렸더니 이게 구매하신 분들이 혹은 구매하시기 전에 굉장히 문의를 많이 주세요. 이거 뭐 장착해주면 안 되냐 막 이런 분들 많거든요. 그런데 오늘 오신 고객님이 계셔서 저희가 한번 직접 설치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 상시 이렇게 설치를 해드리는 건 아닙니다. 굉장히 쉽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하는 거예요. 오늘 저도 요거 처음 설치해 보는 거예요. 리허설 없이 하는 거고요. 처음 설치하는 저도 굉장히 쉽게 설치가 가능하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먼저 저희 매장에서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예, 수술용 장갑 같은 거, 음, 요게 있습니다. 예, 니트릴 장갑이라고 하죠. 얘를 먼저 껴요. 왜냐하면 이게 스타렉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연식이 많기 때문에 얘를 뺐을 때 이렇게 잘 떨어지거든요. 근데 안에 이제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어, 뭐 연식이 얼마 안 된 차들 같은 경우는 이 실리콘이 손에 묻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먼지들도 묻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어, 깔끔하게 장착하시라고 저희가 또 이렇게 센스 있게 장갑을 또 드립니다. 어, 의사 같은데? <laughs> 메스!
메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본체는 기본으로 이렇게 모기장이 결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나중에 이제 모기장 필요 없을 때는 지퍼니까 지퍼 빼고 요 우레창 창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첫 번째는 이 센터를 맞춰주는 게 좋아요. 센터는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자파팜의 로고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스타렉스 가운데 여기가 센터거든요. 얘부터 걸어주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여시면은 얘를 이렇게 접어서 안에 넣는 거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먼저 얘를 이렇게 띄시고, 자, 안쪽에서 이렇게 걸어야겠죠? 센터에 로고 맞춰가지고 이렇게 거는 거예요. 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로고를 박아볼게요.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벌써 가운데가 연결되잖아요. 그 다음에 조금 조금씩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뭐 할 게 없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조금 조금씩 띄면, 띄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음. 지금 말씀드렸죠? 이거 리허설 없이 하는 거라고. 저도 처음 해보는 거예요. 근데 뭐 어려울 게 없잖아요. 예, 이 정도면 뭐 금방금방 하게 됩니다. 아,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서 다시 또 걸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조금씩 내려오는 거예요. 벌써 그럼 이렇게 되면 다 했잖아요. 자, 반대쪽 가면 됩니다. 싹 걸어주고요. 야, 이게 장갑 필요하네, 그지? <laughs> 장갑 필요해. 자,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끝난대요. 열어볼까요? 이렇게 열어서, 그럼 여기 다 고리가 있기 때문에 걸으면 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짠! 설치 자체가 쉽죠? 예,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열어서 안에 위에 벨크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찍 뛰면 얘가 떨어져요. 그럼 이제 아까 우레탄 창을 또 겨울에는 이제 우레탄 창이 필요하죠? 그렇게 연결하시면 되고요. 얘는 둘둘둘 말아서 안에서 이렇게 올려서 또 안에 고정, 저희 코드락이 있기 때문에 안에서 고정하면 이렇게 다 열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됩니다. 저도 오늘 설치를 처음 해봤는데 설치 자체는 정말 굉장히 쉬워요. 별도의 뭐 나사라든지 브라켓을 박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설치도 쉽고, 그리고 말씀드렸죠? 얘 다 국내 제작입니다. 그러니까 품질도 괜찮고, 그리고 요 본체를 보더라도 이 원단도 좋을 뿐더러 나중에 이제 비가 오거나 주무실 때는 밑에 스커트가 있기 때문에 뭐 비가 좀 비바람이 불어도 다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죠. 예, 잘 만들었네요. 설치도 쉽고. 자, 이렇게 놓으면은 우리는 이제 모기장이 생겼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도 오늘 처음 설치해 봤는데 설치 자체는 쉬워요. 그리고 이게 한번 이렇게 본체를 연결해 놓으면 사실 그렇게 크게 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 요게 스타렉스 같은 경우는 캠핑카로 개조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처럼 하단에 이렇게 서랍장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가운데 말고 양쪽 끝에는 본체가 있어서 이쪽 서랍까지는 열기 힘들어요. 근데 다행히 이 제품은 이쪽에 서랍이 있는 제품은 아니에요. 가운데만 서랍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는 건 문제 없죠. 네. 자, 오늘은 이렇게 자파팜의 테일게이트 스크린 직접 설치하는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뭐 얼마 안 걸렸어요. 그죠? 설치 자체는 굉장히 쉬워요.
어, 이렇게 쓰시면은 아마 여름에 우리가 요즘에 스텔스 차박 많이 하시잖아요. 뭐 주차장에서도 요즘 규제가 많아가지고 앞에 뭐 깔고 하기 힘듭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트렁크만 딱 열어놓고 차에 모기장 딱 해놓고 안에 계시면은 환기도 잘 되고 시원하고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겨울에는 혹은 비가 오면 얘 이제 떼고 안에 있는 우레탄 창으로 바꾸게 되면은 동계 캠핑도 가능한 굉장히 잘 만든, 예, 테일게이트 스크린이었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열-, 캠스캠핑 연락 주시고요. 이 제품은 저희 영상 하단에 캠스캠핑 댓글 있어요. 거기 들어가 보시면 저희 스마트 스토어로 연동이 되고요. 거기서 주문하시면 댁으로 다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보내드릴 때 이 장갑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손에 안 묻게 깔끔하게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뵐게요.